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 뚜렷한 이유가 없이 갑자기 살이 빠지면 건강에 좋지 않은 신호일 수 있는데요. 어떤 질환을 의심해야 할지 생활정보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상선 기능 항진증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몸의 대사작용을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과도해지면 지방 근육까지 소비하게 됩니다. 따라서 잘 먹어도 체중이 감소하고 신경질적이며 안절부절 못하는 정서적 변화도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염증성 장질환입니다. 소화기관에 만성적으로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이 대표적입니다. 체중 감소를 비롯해 복통, 설사, 혈변 등의 증상이 수개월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당뇨병일 수 있습니다. 당뇨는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해 혈액 속 당이 높아지는 질환인데요. 당이 부족해지면 몸속 체지방이나 단백질 등이 에너지원으로 대신 사용되면서 체중이 감소하게 됩니다. 체중에 급격한 변화가 있다면 위와 같은 질환일 수 있으니까요. 평소 세심한 관찰이 필요하겠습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